국가기술자격, 응시 자격 학력 규제 폐지. 국무총리 규제혁신추진단은 2025년 3월 17일 보도자료를 통해 국민 생활과 기업 활동에 불편을 초래하는 주요 덩어리 규제 개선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추진단은 유일호 규제개혁위원회 위원장 주재 규제개혁위원회 3.14의 덩어리 규제 개선 방안을 보고하였으며 지금까지 36건의 과제와 422건의 개별 규제를 개선하였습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국가자격증 응시 자격제도 개선입니다. 기존의 국가자격증 제도는 대학 졸업자 중심으로 설계되어 있어 학교에서 배운 지식이 주요 기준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현재는 현장에서 요구되는 실무 능력이 중요시되는 추세입니다. 이에 따라 현장의 지식과 경험이 중시되는 방향으로 제도의 개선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많았습니다. 특히 현재의 제도에서는 학력에 따라 자격 취득의 기회가 제한되는 경우가 있어 실무 지식 중심의 자격증 취득을 원하는 이들에게 어려움을 주고 있었습니다. 추진단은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과정평가형 자격 제도를 확대할 계획입니다. 현재 544종의 기술 자격증 중 186종에서만 적용되고 있는 이 제도를 점진적으로 확대하여 자격증 취득이 시험이나 대학 졸업 여부와 관계없이 교육 이수와 평가만으로 가능하도록 개선하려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자격 취득 시 학력 차별을 해소하고 현장 실무 중심의 기술 인력 양성 체계를 정착시킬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한 정보처리 산업기사나 사무자동화 산업기사와 같은 전산 관련 자격증의 경우 현재의 응시 자격을 개선하여 다양한 현장 경험을 가진 인재들이 자격을 취득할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이는 특정 분야의 전문성이 중요한 직무에서 현장 경험이 풍부한 인재들이 자격을 취득할 수 있게 하여 더욱 다양한 인재들이 기술 자격을 갖추게 할 것입니다. 이러한 개선 방안은 각 소관부처 고용부, 과기부 등과 협의하여 조속히 시행될 수 있도록 추진될 계획입니다. 부처 간 협력과 신속한 시행을 통해 현장 중심의 기술 인력 양성과 학력 중심의 자격 제한을 해소하여 더 많은 인재가 자격을 취득할 수 있도록 할 것입니다. 국가기술 자격 제도의 개선은 현장 중심의 기술 인력을 양성하고 학력에 관계없이 능력 중심으로 자격 취득 기회를 제공함으로써 기업에 필요한 실무 능력을 갖춘 인재를 양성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는 궁극적으로 국민생활 향상과 기업 경쟁력 강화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추진단은 이와 같은 개선 방안이 빠르게 실행될 수 있도록 부처와 협의하고 더 많은 인재들이 공정한 방식으로 자격을 취득할 수 있도록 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자격증 응시 자격 제도 개선과 과정평가형 자격제도 확대를 통해 기술 자격제도에 대한 국민의 불편과 공정한 사회를 만드는 데 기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